튀르키예의 한 고대 유적지. 어둠 속에서 도굴범들이 몰래 땅을 파헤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스마트폰 카메라가 켜집니다. 이들은 범행 현장을 SNS로 생중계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잠시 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튀르키예 경찰은 질레성 인근에서 불법 발굴을 하던 4명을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이들이 노린 건 2000년 된 로마 시대 모자이크 유물. 놀랍게도 그 과정을 SNS로 생중계하고 있었죠. 경찰은 즉시 영상 속 주소를 추적해 실시간으로 현장에 들이닥쳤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질레는 기원전 47년 카이사르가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라는 말을 남긴 도시로도 유명합니다. 도굴범들이 파헤친 곳엔 지름 3m, 8.8제곱미터 크기의 모자이크가 묻혀 있었고 윗부분은 손상됐지만 아래엔 이런 글자가 남아 있었어요. 사치, 향락, 우아함. 당시 로마 사회에서 트라이피는 부와 쾌락의 상징. 이 모자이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로마인들이 어떤 삶을 추구했는가를 보여주는 문화의 흔적인 거죠. 발굴 책임자 무라트 테킨 박사는 이번 발견은 고대 질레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라고 밝혔습니다. 질레는 고대 극장과 성, 암석 무덤이 남은 도시로 이 모자이크는 그 시대의 삶을 복원할 귀중한 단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한편 튀르키예 정부와 고고학계는 유물 밀반출을 막기 위해 불법 도굴 일당과의 싸움을 수십 년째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도굴이 아니라 2000년 전의 사치가 21세기 보여주기 욕망으로 되살아난 순간이었던 것이죠. 로마의 사치를 그린 모자이크, 그리고 그걸 훔치며 생중계한 현대인들. 시대는 달라졌지만 과시하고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여전히 그대로인 것 같네요.